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거래량 증가하면서 오늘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양매수 들어오고 누적 수급도 괜찮고 수급상으로는 괜찮다라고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일봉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추세선을 그으시면, 그러니까 여기 고점하고 여기 고점 이어서 추세선을 그으시면 요 하단까지 한번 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저 정도 하단이면 이제 요 댕고점 근처 언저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저항 구간이 여기서부터 요 구간대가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은 십일만, 십일만 오천구백 원, 구백 원에서 십이만 삼천백 원, 십이만 삼천백 원. 요 구간이 좀 저항대가 좀 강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리고 이제 슈팅 나오면 여기까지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다. 그리고 얘 기본 N자형 목표치는 이쪽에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게 이제 N자형 목표치긴 한데 이렇게 가기까지는 다이렉트로 가야 되거든요. 이거 중간에 쉬면 안 돼요. 그냥 쭉 다이렉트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분봉상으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봉 요거 차트 조금만 줄일게요. 그냥 좀 넓혀서 일단 목표치를 잡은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텍스트를 먼저 쓰겠습니다. 텍스트 쓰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분봉상의 목표치를 잡으면 이 삼십 분 봉상의 이게 목표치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렸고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요 정도 현재 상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일만 백 원 정도 보이네요. 십일만 백 원. 일단 첫 번째 목표치로 잡을 수 있는 게 십일만, 십일만 백 원 정도 일단 목표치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간다면 이제 이쪽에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올라가는 건데, 요거를 이제 차트를 좀 줄여서 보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최대치로 또 땡길 수 있는 게 이쪽에서 또 땡길 수 있는 목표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십일만 육천 원 여기까지가 일단 목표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십일만 육천칠백 원, 십일만 육천칠백 원 요 정도까지가 십일만 천칠백 원이네요. 숫자를 잘못 입력을 했네요.
여기까지가 일단 슈팅이 나오면 십일만 천칠백 원까지 일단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 여기서쯤에서는 한번 눌리고 갈 수 있는 구간이다. 근데 여기를 이제 지금 시간 외에서 조금 올라가 있는데, 여기를 만약에 내일 갭으로 넘어가 버리면, 갭으로 넘어가 버리면 이제 지지 저항을, 저항을 잡을 수 있는 라인이 조금 더 차트 줄여서 보시게 되면 요쪽 라인이 이제 저항이 좀 강, 한 번 더 줄여서 보겠습니다. 요 정도 구간대, 그러니까 십일만, 일봉상으로는 십일만 오천구백 원이라 그랬는데 분봉상으로 보면은 십일만 한 팔천 원대, 그래서 십일만 원대에서는 여기는 슈팅이 나오더라도 여기서는 일부 비중 조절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한번 비중 조절하시고 요 위에 십이만 원대에서도 한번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된다. 많이 하기 싫으신 분들은 조금씩이라도 하셔야 돼요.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만약 밑으로 눌림목을 준다면 그냥 이쪽 추세선하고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여기 이십일선 각도가 지금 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이제 눌림목 구간을 이런 식으로 잡기보다는 지지저항으로 잡는 게 오히려 낫거든요. 이렇게 추세선으로 잡는 것보다 지지저항으로 잡는 게 낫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올라간 추세선을 넘어간 자리이기 때문에 요 십만 원 언저리가 이제 지지라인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십만 천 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목표치는 더 낮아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얘 눌림목 구간은 이제 적게 눌리게 되면 요 댕고 라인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십만 삼천 원, 십만 삼천 백 원, 그 다음에 구만 구천, 구만 구천구백 원, 요 정도쯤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 정도쯤에서. 그리고 목표치는 요 정도 보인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다이렉트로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한 방에 올라가야 됩니다. 한 방에 올라가서 뭐 여기를 이렇게 십이만 삼천 원까지 그냥 다이렉트 한 방에 올라간다던가, 아니면 이 전고점까지 다이렉트로 한 방에 올라가야 됩니다. 이 중간에 눌렸다 가는 거 없습니다. 얘는. 그러니까 삼십 분 봉상으로는 눌렸다 갈 수 있겠지만 일봉상으로는 다이렉트로 올라가지만 여기를 때려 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는, 에이치엘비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 이제 관련 있는 종목이 같이 움직이는 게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잖아요. 얘도 차트는 비슷해요. 근데 얘가 조금 더 유리해요. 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이 조금 더 이제 위로 가려면 목표치가 조금 더 많다. 그러니까 물론 에이치엘비도 크게 잡은 N자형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 에이치엘비하고 이 종목하고 일봉상을 보시게 되면 약간 이제 틀린 부분이 좀 있거든요. 일봉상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옆으로 기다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반등의 목표치고, 반등의 목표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반등이 아니라 이제 시작되는 목표치, 시작되는 목표치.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크게 갔다가 눌렸다가 눌림목 주고 갔기 때문에 얘가 오히려 올라가게 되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보는 차트는 그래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큰 목표치를 잡으면 이쪽에서 이렇게 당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보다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저항대가 조금 더 얇다라는 거죠. 얇다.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눌림목 구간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 추세선에서 이렇게 그으면 여기만 넘어가게 된다면 목표치가 큰 거잖아요. 요 추세선 하단만 넘어가게 된다면. 물론 이제 조그만 N자형 얼추 주고 이제 밑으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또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다음에 이제 분봉 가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냥 이 기본 N자형을 줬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여기서 이제 N자형을 당기면 되니까 저 제가 잡은 목표치는 삼만 천사십 원 정도 되네요. 삼만 천사십 원 정도 되니까 목표치 주고 이제 얼추 눌린 구간이잖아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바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지금 시간에서 얘도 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얘를 이제 최대치로 목표치를 잡으면 이 일봉상의 목표치 말고 그냥 삼십 분봉상의 최대치를 잡으면 요 정도 삼만 오천구백 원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 삼만 오천구백 원이 얘 이제 슈팅 자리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올라가는 N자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올라가는 N자형이 한 삼만 오천구백 원 정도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 오후장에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요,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당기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당기면 되니까 여기 저점이 잘 안 보이네요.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기본 N자형은 삼만 사천오백 원, 육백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슈팅 나오면 삼만 오천구백 원까지 가능하다. 근데 요 구간대 이제 저항이 있어요. 여기하고 요 정도가 저항이 좀 강할 것 같네요. 요 구간. 그러니까 목표치를 가기 전에 삼만 사천 원, 여기하고 삼만 이천칠백 원 정도가 저항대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는 거래량 실면서 그냥 바로 넘어가야 됩니다. 바로. 그 다음에 눌림목을 잡자면 안 줄 수도 있겠지만 돌파한 전고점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 요 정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이만 팔천팔백 원, 이만 팔천구백 원.
그리고 이만 팔천삼백 원, 이만 팔천이백오십 원. 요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될 거예요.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 요 구간이 눌림목 구간인데 이제 거래량이 어쨌든 오늘 쓴 거잖아요. 얘는 거래량이 섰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거래량이 감소한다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거고요. 만약 거래량이 계속 증가한다면 한 방에 삼만 오천 원까지 그냥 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에이치엘비보다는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조금 더 탄력이 크지 않을까라고 싶네요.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얘는 추세선을 그으면 그냥 단기 추세선입니다. 이거 요렇게 있고 요거 그냥 복사해서 이렇게 그냥 끌어올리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면 되기 때문에 요 구간 삼만 이천칠백 원 구간을 어떻게 넘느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갭으로 넘게 된다면은 금상첨화겠죠. 그 갭으로 넘는 게 제일 좋겠죠. 예, 요렇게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